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7월 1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무더운 삼복더위를 지내고 있는데요. 이런 삼복더위 속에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 자연 만물을 통치하셔서 우리로 이런 곳에서 소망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6장 36절로 46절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요절과 같은 말씀이죠. 37절, 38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봉독해 올리면서 오늘 말씀 묵상의 깊은 자리로 들어가겠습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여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36절 바로 앞에서 그 일반적인 제자들에게는 너희들 여기 머물러서 앉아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놓고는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 이 세 사람을 데리고 이제 가시면서 이들에게 고민하고 슬퍼하는 모습을 그들에게 고백합니다. 내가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자신의 고민을 그들과 함께 나누고 그리고 그들에게 부탁합니다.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다른 제자들에게는 앉아 있으라. 이 제자들에게는 깨어 있으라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 편애하실까? 왜 차별하실까? 다른 제자들과 차별하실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 또 저희한테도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는 것은 예수님이 차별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르다는 거죠. 그들에게 맡겨질 역할이 다르다는 것을 주님은 전제하신 분이시잖아요. 오늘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내일과 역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며 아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역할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것들을 맡기고 계신, 너희들 앉아 있어라. 너희들은 깨어 있어라. 이런 이것은 차별이라고 보면 곤란한 거죠. 차별이 아니라 역할에 그때그때의 역할이 다르기에 그 다른 역할들을 맡기시는 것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39절 말씀을 보면 이제 함께 봉독해 올립니다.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깨어있으라고, 내가 지금 매우 죽게 되었다고 자신의 고통스러운 감정을 공유하시고 공감하기를 원하시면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신 후에 조금 나아가셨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이 조금 나아가다라고 하는 표현을 돌 던진 만큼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사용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돌 던질 만큼이라고 하는 게 뭐 그 거리마다 좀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한 30에서 50m, 많이 던져야 뭐 한 50m 던지잖아요. 극소수의 사람이고 한 30여 미터, 뭐 20, 30m 정도의 거리를 나가셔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예수님께서 지금 기도하시면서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면서, 그러나 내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정말로 우리가 다른 그 성경에서 하는 것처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기도 소리가 뭐 한밤중에 30여 미터, 50m 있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들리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마지막 레슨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막 열심히 기도하시는데, 그런데 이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이 40절 말씀을 보시면 이 제자들의 모습이 나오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 자는 것을 예수님께서 20, 30m 떨어진 거리에서 막 간절하게 기도하고 계시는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고 있는 거예요. 크게 애통하며 간절하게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얼마나 애절하게 주님이 부르짖으셨겠어요. 그런데 그 한 시간도 제자들은 깨어있을 수가 없다. 다른 성경에 보면 슬픔으로 인해서라는 이 제자들의 변명을 담아주기는 하는데 이게 인생인 거죠. 예수님이 몰라서 지금 이 제자들에게 이런 역할을 부여했던 거 아닙니다. 훗날 이 제자들이 감당할 역할이 달라서 지금 이 제자들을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이 순간 주님은 이들을 레슨해 주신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잠자고 있는. 참 인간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3년이란 공생애 기간 열심히 훈련해 놓은 제자들이 그 마지막 순간에 자기의 마음을 공감하고 함께 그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며 실망이 되지 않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여기서 실망하지 않으세요. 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볼까요? 26장 41절. 이게 이제 위에는 개역개정이고 밑에는 메시지 성경인데요. 먼저 개역개정부터 읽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이 제자들의 모습, 너희들 기도해야 되는데 마음에는 원인데 육신이 약해서 잠들었구나, 이렇게 표현한 거죠. 이걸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너는 하나님 안에서 무엇이든 열심히 할 각오가 되어 있다면 한편으로는 난로가에 잠든 늙은 개처럼 나른하구나. 저는 이 표현이 참 재밌어요. 난로가에 잠든 늙은 개처럼 나른하구나. 정말 주님을 위해서 생명 걸겠다고 말씀하지만 아직 기도 하나에도 동참할 수 없는, 네? 그런 연약함이 너희들 안에 있구나. 이렇게 주님이 이들을 진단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나 이 진단은 심판이 아니에요. 주님은 지금 이런 과정을 몰라서, 이런 과정을 애초에 제자들이 이런 상태인 걸 몰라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이 순간 주님은 멀리 보시는 거예요. 멀리 보시면서 이 제자들이 훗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며 교회의 기둥으로 설 날을 보시면서 오늘 이들이 육신을 의지하고는 이런 과정을 이겨나갈 수 없고 오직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이 과정을 어찌할 수 없는 연약함들을 분명하게 레슨하시기 위해서 멀리 보시며 이 과정을 연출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의 삶을 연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서 오늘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죠. 42절에 보면 이렇게 주님은 이 제자들을 깨우고 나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 초라한 모습들, 그 실패하는 모습들, 그러면서 너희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 거기에 분노하고 너희들 때문에 못해먹겠다 이렇게 핑계하며 자신의 사명의 길을 내려놓으신 게 아니라 그 제자들의 아픔을, 연약함을 어루만지며 마지막 레슨을 하시고 그리고 자신은 두 번째 사명의 길을 향하여 나아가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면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며 묵묵히 자신의 거룩한 사명을 향해서 걸어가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지요. 오늘 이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우리는 너무 핑계가 많아요. 저 사람 때문에, 이런 환경 때문에, 오늘 내가 이런 일이 있어서 늘 핑계로 사명을 뒤로 던져버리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이 마지막 순간 그 사랑스러운 제자들의 그런 정말 초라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도 단 한마디의 핑계도 없이 오직 그 제자들의 훗날 멀리 바라보시면서 마지막 레슨을 하시고 자신은 사명을 향하여 묵묵히 걸어가시는 모습을 통해서 진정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저는 오늘 말씀의 이 마지막 부분이 너무너무 은혜가 됐어요. 26장 46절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시간에 이 제자들을 바라보시면서 이제 마지막 사명을 짊어지고 가는 그 간절한 핏방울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신 연후에 제자들에게 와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 너희들과는 도저히 얘기들 못하겠다. 너희들과 못 가겠다. 이게 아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오늘의 제목이지요. 일어나라 함께 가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시는가요? 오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사명의 자리를 향하여 달려가는 과정에 자기 주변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생각처럼 움직여주지 않아서 참 마음 아프고 실망스럽고 어떤 경우에는 어떻게 저럴 수 있나 분노가 나올 만하고, 그래서 그것을 핑계 삼아서 나도 좀 뒤로 빠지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많을 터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순간에 마지막까지도 그 제자들을 그 어떤 핑계도 하지 아니하시고 레슨하시며, 그리고 그 마지막 순간 다 도망갈 제자들이지만 그들을 품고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 주님의 그 끝없는 사랑, 마지막까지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의 레슨까지도 다 전해주시는 이 주님의 그 충성되신 모습, 그리고 아버지의 뜻에 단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나지 않고 순종하시는 이 주님의 모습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오늘도 잘라야 마땅하고 그냥 외면하셔도 되는 저와 같은 사람을 불러서 일어나자, 함께 가자, 이렇게 저에게 초대장을 보내주시고 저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저를 이끌어 주시는 주님이 계셔서 오늘도 기쁨으로 이 길을 걸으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오늘 이 주님과 함께 일어나서 함께 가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